자, 지금부터 대단원 마무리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합 A는 자, 원소 일, 이, 삼 중괄호 모양이 있는 일, 이라는 원소를 갖고 있답니다. 선생님 가르쳐 줬듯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으라고 했었냐면, 자, 이런 거죠, 여러분. 자, 원소랑 집합의 관계는 선생님이 속한다 개념을 쓴다고 했고, 그 다음에 집합과 집합의 관계는 포함한다는 관계를 쓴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 하는 방법 가르쳐 줬던 거 한 번 더 여기서 정리하면서 가겠습니다. 자, 일 번에 공집합은 당연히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일 번은 맞는 거겠죠. 자, 이 번은 원소니까 쌤 어떻게 하기는 됐다, 여러분? 이를 그대로 원소로 보면 이 안에 이 동그라미 친 거에 있으면 된다 했죠. 이 번 맞고요. 삼 번은요. 이게 원소와 집합의 관계니까 쌤, 아, 방금도 얘기했듯이 이 일, 이 모양 그대로 여기에 있으면 된다 했죠. 있네요. 그다음 삼 번은 포함관계, 즉 집합과 집합관계니까 한쪽에 떼버립니다. 그러면 삼은 이 안에 원소로 있죠. 그래서 사 번, 삼 번도 맞고요. 오 번도 부분집합관계니까 집합관계를 떼버립니다. 한쪽 하면 뭐가 돼야 된다? 일, 이가 이 안에 원소로 있으면 된다 했죠. 근데 있는데 없다고 했으니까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 해봅시다, 여러분. A가 B의 부분집합이랍니다. 그럼 어떤 게 더 큰 건 거죠? 쉽게 말하면 B가 더 크다고 생각을 했죠. 그러면 합집합하면 선생님이 작은 거에서 큰 거랑 합집합하면 큰 거 나온다 했고, 자, 두 번째 거는 선생님 어떻게 기억하랬죠? 여기서 작은 거의 여집합에 합집합에 전체 큰 거는 전체 집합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번이 아직 외우기 좀 서툴기 친구들은 어떻게 하냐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에 드모르간 법칙을 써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하가 뭔가요, 여러분? 이놈이 전체 집합이니까 우리는 요 A 교집합 B 여집합이 뭐랑 똑같다? A 차집합 B랑 똑같으니까 A에서 B를 다 빼버린다고 생각하랬죠. 쉽게 말하면 공집합이니까 공집합의 여집합은 뭐랑 같다? 전체 집합이니까 이 번이 맞는 거죠. 그럼 자연스럽게 방금 설명했듯이 사 번도 맞는 거네요. 그럼 오 번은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포함관계가 있을 때 각각의 여집합을 씌우면 방향이 어떻게 된다? 바뀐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맞죠? 자, A 교집합 B는 작은 거 나온다고 했죠, 여러분? 그래서 A. <clears throat> 이해되겠네요. 자, 집합 풀 때 이 정도는 이제 여러분들 선생님하고도 여러 번 했을 거고 하니까 이렇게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들을 체크하면서 큰 거, 작은 거라고 개념을 잡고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바로 나오네요, 여러분. B, X, X가 나왔죠, 여러분. 그러면 교집합하면 작은 거 나온다 했죠. 그러면 더 누가 작다? X가 B보다 작습니다. 자, 그럼 오른쪽 거 보면 B 교집합 B가 X랑 했는데 X가 나왔습니다. 합집합하면 선생님 큰 거 나온다 했죠. 그래서 A 교집합 B는 X. 그래서 이걸 합쳐보면 X는 A 교집합 B 포함관계 B가 됩니다. 그래서 A 교집합 B는 뭐가 된다, 여러분? 이만 남겠죠. 맞죠? 그러니까 B는요, 이, 사, 육, 팔, 십이니까 선생님 이걸 어떻게 해석한다고 했었죠? X라는 집합은 뭐 하는 거다, 여러분? 이라는 원소를 반드시 포함하고 이, 사, 육, 팔, 십 안에 부분집합이어야 한다. 이 뜻이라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바로 뭐 하면 된다? 이의 다섯 개 중에 원소 한 개를 반드시 포함한다. 그래서 이의 네 제곱 총 몇 개? 열여섯 개. 깔끔하게 끝나야 됩니다. 자, 그럼 이거 벤다이어그램 한번 그려보랍니다, 여러분. 자, 이런 벤다이어그램을 할 때 분배 법칙 한번 써볼까요? 색칠 공부해도 되겠지만, 그럼 A 교집합 B의 여집합에 그 다음 합집합 A 교집합 C입니다. 즉 A 차집합 B랑 합집합 A 교집합 C를 합치라고 하는데, 자, 선생님이 벤다이어그램 그려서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린 벤다이어그램 하나 그리고요. 뭐는 몇 개를 그리자? 하나, 둘, 세 개를 그렸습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A, B, C를 했죠. 그럼 먼저 뭐를 그리라고 했나요, 여러분? A 차집합 B. 자, A 차집합 B는 선생님 연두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 차집합 B는 어디다, 여러분? F니까 여기입니다. 맞나요? 그 다음 뭐가 된다? A 교집합 C. A 교집합 C는 선생님 이 색깔로 할게요. A 교집합 C는 요렇게 되죠, 여러분. 그럼 겹치는 부분은 어디, 어, 합집합입니까? 네, 합집합이니까 이 색칠된 부분에 한 비슷한 게 어디 있나요? 보니까 다 몇 번에 있나요, 여러분? 일 번에 있죠. 그래서 이렇게 색칠 공부하시면 돼요. 자, 오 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A는 이의 배수, X바는 삼의 배수입니다. 자, 그럼 엔에이 합집합 B는 우리가 배운 대로 엔에이 더하기 엠비 빼기 엔에이 교집합 B죠. 그럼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건 교집합은 뭐의 배수다? 공약수, 공배수니까 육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엠비는 이의 배수니까 사십을 이로 나누면 몫이 이십이니까 이십 개. 삼의 배수는 삼으로 나누면 열세 개 빼기 육의 배수는 여섯 개. 자, 그러면 삼십삼 빼기 육입니다. 답은 이십칠이 되겠죠. <clears throat> 육 번 가겠습니다. 어느 동아리 삼십 명의 학생 중에서 가수 A를 좋아하는 학생은 열아홉 명, 가수 B를 좋아하는 학생은 열다섯 명이다. 두 가수 A, B 중 적어도 좋아하지 않는 학생이 다섯 명이랍니다. 자, 그랬을 때 가수 누구? A만입니다. 그럼 벤다이어그램을 그리다 보면 여러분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그리고 전체를 그립시다. 그러면 전체가 몇 명이다 여러분? 삼십 명이고요. A 좋아하는 사람 열아홉 명, B 좋아하는 사람 열다섯 명입니다. 그러면 여기 볼까요 여러분? 두 가수 중 어느 조도 좋아하는 학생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몇 명이 있다? 바깥쪽에 다섯 명이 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우리가 궁금한 거는 A만이니까 여기를 궁금한 거거든요, 여러분. 여기를 구하고 싶은 겁니다, 지금.
맞죠? 그럼 우리는 잘 알다시피 방금 위에서도 썼지만 요 공식을 해결해야 되겠죠. 엔에이 합집합 B는요, 엔에이 더하기 엠비의 엔에이 교집합 B가 되겠죠. 자, 그럼 다 나와있죠. 개수가. 바깥에 다섯 명 빠졌으니까 스물다섯 명 남겠네요, 여러분. 자, 스물다섯 명. 엔에이는 열아홉 명, 엠비는 열다섯 명. 그러면 이 부분을 X라 두면, 따라서 우리는 X는 삼십사니까 넘어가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칠이 되겠죠. 이해되겠나요? <coughs> 삼십사니까 구가 되겠죠. 미안합니다. 구가 됩니다. 또 개수 틀릴 거랬네요. 삼십사 빼기 구 하면 이십오 맞죠, 여러분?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들어온다? 여기가 구입니다. 자, 그럼 남아있는 거 채워봅시다. 열아홉 명에서 아홉 명 뺐으니까 열 명, 열다섯 명에서 아홉 명 뺐으니까 여섯 명이겠네요. 그럼 A만 구하라고 하면 우리는 쉽게 말하면 A 차집합 B의 개수를 구하는 거고 답은 열 명이 됩니다. 깔끔하죠, 여러분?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순서가 바뀐 것 같네요. 맞네요. 일 번, 칠 번 가보겠습니다. 자, 전체 집합 U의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피큐를 한답니다. P이면 나 Q가 참이랍니다. 그러면 P이면 볼까요, 여러분? 자, 진리집합과 어떤 관계를 만드는지. 나 Q가 참이면 선생님 뭐라 했었다? 이놈의 진리집합, 요놈의 진리집합 맞습니까? 이놈이 포함관계를 이룬다고 했죠. 자, 근데 여러분들 선생님 여러 번 얘기했지만 한쪽에 여집합을 씌운 쪽이 더 크면 선생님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A 교집합, 음, A가 나오면 안 되죠. 어. 여기서 P 교집합 Q는 무슨 관계다? 공집합이라서 피큐는 서로소 관계라 했던 거. 선생님 같은 표현 써줬던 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정리해 볼까요? 그러면 우리가 써줬던 거 A 교집합 B가 공집합과 같은 표현은 A 교집합 B를 요거부터 있었죠. 쉽게 말하면 A 차집합 B를 해도 A, 두 번째 B 차집합 A를 하면 B, 세 번째 A가 한쪽에 여집합 씌운 쪽이 크다. 그래서 B도 한쪽에 여집합을 씌운 쪽이 크다 했던 거 자주 나온다고 알려줬던 표현들입니다. 됐습니까? 그럼 답은 몇 번이 될 거다 여러분? 항상 옳은 거니까 이 번이 되겠죠. 일 번은 피큐 중에 합집합할 때 P가 나왔다는 얘기는 P가 포함 관계가 있다는 얘기고, 요놈도 P 합집합 Q의 여집합 P가 나왔다는 거는 Q의 여집합이 P의 포함 관계라는 얘기고, P 차집합 Q가 공집합이라는 얘기는 P가 Q의 포함 관계가 이룬다는 얘기고, Q 차집합 P가 공집합이라는 얘기는 Q가 P의 포함 관계를 이룬다 이 뜻이겠죠. 됐습니까? 자, 팔 번 가겠습니다. 명제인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이부터 사까지랍니다. 이게 뭐가 되고 싶냐면 여러분 참이 되고 싶답니다. 이거인 요 실수에 대해서 참. 그럼 어떤 이니까 여러분 몇 개만 존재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만 존재하면 되겠죠. 그럼 가볼까요 여러분?
자, 선을 이렇게 하나 긋겠습니다, 여러분. 선 하나 쫙 긋고 거기서 얼마가 될 거냐면 이랑 사가 있었습니다. 자, 이 사가 있는데 여기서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는 얼마가 된다고 여러분? 이부터 사까지. 이거인 어떤 실수에 대하여 x는 이부터 어디까지? 사까지. 그러면 만나기만 하면 되는 거죠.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여러분? 이런 경우가 있겠죠. k 빼기 이, 여기에 k 더하기 일이 와서 이렇게 어떤 이니까 만나는 경우, 혹은 k 빼기 이가 이쪽으로 오고 k 더하기 일로 와서 여기서 이쪽으로 만나기만 하면 되겠죠. 그럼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여러분? 요 두 개만 먼저 비교해보면 이렇게 두 개 비교해볼까요? 이는 k 더하기 일, 둘 다 등호 들어가니까. 또는 어떻게 될까요? 오른쪽에 어떤만 있으면 되니까 맞죠? 그럼 쭉 하다가 k 빼기 이가 사보다 작거나 같죠. 그럼 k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k는 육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따라서 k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최소 만나기만 하려면 맞죠? 그럼 몇 개가 된다 여러분? 여섯 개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구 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피큐알이 있는데 진리집합을 large P, large Q, large R이라 하고 두 명제 P이면 Q이다와 not R이면 not Q이다가 모두 참이랍니다. 선생님 가르쳐 줬듯이 P이면 Q이다 적고요. not R이면 not Q 적고, 그 다음 대우들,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니까 대우 다 적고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 이어지는 거. 무슨 법칙? 연쇄 법칙 혹은 삼 단 논법 됐나요? 그러면 P이면 R이다 되겠죠. 그럼 대우 쓰면 not R이면 not P다. 이렇게 이어지면 똑같은 게 나올 겁니다. 그럼 이 여섯 개를 우리가 이제 진리집합으로 표현해보면, 자, P가 R의 부분집합이라고 하면 P는 R에 포함관계 있으면 되겠죠. 있나요, 여러분? 여기 있네요. 기역 맞고요. P 합집합 Q는 한번 봅시다. 자, P랑 Q는 포함관계가 있는데 Q가 더 큰 거죠. 그러면 Q네요. 그러면 Q랑 뭐가 되는 건가요, 여러분? Q랑 R에 not R이 있거나 R이 not Q로 있는 게 있으면 답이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 자, Q가 not R이 있습니까? 봅시다. 없네요. R이면 not Q 없죠. 니은 틀렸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P의 여집합의 합, 교집합의 R의 여집합은 요걸 이렇게 바꿔볼까요, 여러분? P의 합집합 R의 여집합으로. 그런데 여기 포함관계가 있죠. 누구? 피알가. 그러면 R이 더 큰 거니까 우리는 요 식은 어떻게 바꿀 수 있다? R의 여집합은 Q의 여집합이 될 거고, 요거를 바꿔주면 not R이면 not Q가 되고, 대우를 써보면 Q이면 R이다가 되겠죠. 그래서 Q이면 R이다 여기 있죠, 여러분. 자, 그래서 뭐가 될 거다? 답은 기역, 디귿이 될 겁니다.
<clears throat> 이해됐나요, 여러분? 자, 선생님 좀 빠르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중단원과 대단원 그리고 교과서에서도 여러 번 설명을 했고 집합을 여러분들이 조금 정확하게 감을 잡으려면 우리가 똑같은 표현들을 여러 가지 기억하면서 문제를 풀고 대우 잘 기억하고 삼 단 논법을 생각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해되겠죠? 자, 십 번 갑니다, 여러분. 자, P는 체크, 그 다음 not Q는 체크할 건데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입니다. 선생님 기준 잡으면 어떻게 하랬죠? P는 충분하다. 왜? 내가 화살을 줄 수 있으니까 충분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충분 조건은 화살을 주는 것. 그 다음 not Q는 뭐가 된가, 여러분? R이니까 화살을 받는 것. 자, 이것도 정리해보면 P이면 Q이다가 되고 R이면 not Q이다가 됩니다. 그러면 대우 쓰면 not Q이면 not P, 여기는 Q이면 not R, 또 이어지네요. 그럼 P이면 not R, 그 다음 뭐가 되나요? R이면 not P. 이 중에서 없는 거 찾으면 되겠죠, 여러분. 자, 일 번 P이면 not R 여기 있나요? Q이면 not R 여기 있네요. not Q이면 not P 여기 있네요. 그 다음 R이면 not P 여기도 있네요. 아, not R이면 Q, not R이면 Q가 없죠. 다음 몇 번? 오 번이 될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잘 나오는 형태 중에 하나죠. 자, 십일 번에 보면 피큐가 충분 조건이죠. 뭐가 아닌 거? 필요 조건이 아닌 것, 즉 충분 조건 되지만 돌아오지 않는 거 생각해 봅시다. 자, P는 이의 배수니까 이, 사, 육 이렇게 갈 거고 육의 배수는 육, 십이 이렇게 가겠죠. 그럼 뭐는 가능하다? 가는 건 가능, 아, 가는 것도 안 되겠네요. 오는 게 되겠네요. 오는 거는 되지만 가는 건 더 작아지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필요 조건이 아닌 거 답은 <clears throat> 필요 조건이 아닌 것. 다음 몇 번인가요? 일 번이 되겠죠, 여러분. 됐습니까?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수직선 한번 그어보면 이렇게 되겠죠. 영하고 사가 있는데 칠이 포함해서 더 커버렸으니까 이쪽으로 포함은 오고 이쪽은 안 되겠죠, 여러분. 이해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 어, 일 번이 답이 아니네요. 어, 아닌 걸 찾는 거니까 필요 조건이 아닌 거. 충분 조건 먼저 돼야 되겠죠. 자, 그럼 이거는 A가 B의 부분 집합이고 A 교집합 B도 이것도 A가 B의 포함 관계니까 요거는 뭐가 될 거다? 둘 다 왔다 갔다 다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여러분? 자, 사 번에 P 보면 쌤이 여러 번 강조했지만 절대값이 있는데 그대로 나왔다라는 얘기는 안의 식이 뭐보다 크거나 같다? Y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얘기죠. 자, 그럼 볼게요, 여러분. 요 가는 건 절대 이하가 더 큰 걸 갖고 있으니까 안 되겠죠. 돌아오는 건 뭐가 가능하다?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됐나요, 여러분? 자, 오 번 가겠습니다. A가 B의 부분집합이고 A가 C의 부분집합이면 당연히 부분집합들인 것끼리, 아, 큰 것끼리 합집합하려면 당연히 A가 들어가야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죠. 자, 그런데 A가 B 합집합 C의 부분집합이라고 해서 각각이 들어갈까라고 한번 생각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여기 B가 있고요. 여기 C가 있습니다.
이해됐나요? 그럼 A가 어떻게 걸치냐면 이렇게 걸쳐버립니다. 이 부분이 A입니다. 됐나요? 그럼 A는 B의 부분집합이 되려고 하는데 이 부분이 안 되죠. 자, 여기 한번 넣어볼까요, 여러분? 여기를 쓰면 A라고 둘게요. 그러면 이 A가 B의 부분집합 안 되는 거 이 부분이죠, 여러분. 이 부분. 이 부분이 안 되죠. 그 다음 반대로 A가 C의 부분집합도 안 되는 건 A가 이 부분을 또 갖고 있으니까 안 되는 게 생겨버리죠. 그래서 돌아오는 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이 아닌 거 답 몇 번? 오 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 번, 오 번 조금 신경 써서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이 번 가겠습니다. 에이비씨가 자연수랍니다. 자, 그랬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면 에이비 중 적어도 하나는 짝수랍니다. 자, 적어도 하나는 짝수인데 참임을 뭐를 이용하랬으니까 대우. 그럼 대우부터 써야겠네요. 대우는 적어도 하나는 짝수니까 A, B, C가 모두 무슨 수? 홀수이면 저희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뭐가 아니다? C제곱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증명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쌤 하는 거 봅시다. 홀수면 우리는 A에 이 케이 더하기 일, 그 다음 B는 이 엘 더하기 일, C는 이 엠 더하기 일로 잡을 수 있겠죠. K가 영부터, 그럼 자연수부터 나올 거고 L도 영부터, M은 영부터 이렇게 가겠죠, 여러분. 됐습니까? 자, 그렇게 했을 때 만들어 봅시다. A제곱은 이 케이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이 엘 더하기 일의 제곱이고 C제곱은 이 엠 더하기 일의 제곱입니다. 그럼 전개하시면 사 케이 제곱 더하기 사 케이 더하기 일이고 요놈은 사 엘 제곱 더하기 사 엘 더하기 일인데 요거를 여러분들 이로 묶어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이 케이 제곱 더하기 이 케이 더하기 이 엘 제곱 더하기 이 엘에 일, 일이니까 더하기 일이죠. 맞습니까? 자, 우변은요. 사 엠 제곱 더하기 사 엠 더하기 일인데 요걸 이로 앞에 거 두 개를 묶어주고 이 엠만 적고 더하기 일을 쓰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이런 거죠. 이 부분은 선생님이 한번 지금 체크하는 부분 볼게요. 이 부분은 뭐가 됩니까? 이의 곱하기 형태니까 짝수 형태죠. 됐나요? 자, 오른쪽 부분은요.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부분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플러스 일이 남아있으니까 무슨 형태다? 이놈이 홀수 형태입니다. 따라서 짝수랑 홀수는 같다고 말할 수 없겠죠. 그래서 뭐가 된다, 여러분?
대우가, 대우가 참이니까 우리는 명제도 참이 된다는 게 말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가 같지 않다는 게 계속 드러나는 거 맞죠, 여러분? 우리는 같지 않다를 보여주는 거니까. 이해됐죠? 당연히 짝수랑 홀수는 같아질 수 없으니까. 그래서 홀수로 잡았을 때 세 가지를 놓았을 때 각각 넣어서 제곱해보니까 왼쪽은 짝수, 오른쪽 홀수더라. 그래서 같지 않더라. 명제가 참이니까 대우도 참이더라. 아, 대우도 참이니까 명제도 참이더라. 그런 식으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십삼 번 가겠습니다. 마지막 페이지 같네요. 자, 가봅시다. 힘내고 전체 집합 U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고요. 에이비엑스에 대해서 A는 일, 삼, B는 이, 사, 육입니다. 자, 첫 번째 A 교집합 X가 공집합이란 거에서 어떤 힌트를 얻어야 되냐면 A는 일, 삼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공집합이 나왔다는 얘기는 일, 삼은 뭐에 포함 관계가 아니다. X에는 원소가 없어야 된다는 얘기고 B랑 교집합을 했더니 X가 이만 나왔다는 얘기는 이는 X에 반드시 원소여야 되는데 뭐는 없어야 된다 여러분? 사랑 육은 없어야 된다는 얘기죠. 됐나요? 그러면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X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전체가 몇 개 있다? 여덟 개인데 빼야 될 게 포함해도 빼고 포함하지 않는데도 뺀다 했죠, 쌤이. 맞나요? 그럼 일, 삼, 이, 사, 육이니까 몇 개? 다섯 개. 따라서 이의 몇 제곱? 세제곱. 답은 몇 개 됩니까? 여덟 개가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십사 번 어느 반 삼십이 명의 학생에게 세계 수학 문제 에이비씨를 풀게 했더니 A 문제만 학-, 맞힌 학생은 여섯 명, B 문제만 맞힌 학생은 여덟 명, C 문제를 맞힌 학생은 열 명이었다. A와 B 문제는 맞히고 C 문제는 틀린 학생 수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것도 벤 다이어그램 세 개죠. 세 개를 한번 그려봅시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집합 하나 만들어 주시고 한번 가볼까요? 전체 집합 삼십이고요. A, B, C가 되겠죠. A는 몇 명? 여섯 명. B는 몇 명? 여덟 명. C는 열 명입니다. 아, A 문제만이네요. 미안합니다. 자, A 문제만이니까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면 여기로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 여섯 명. B 문제만 여기 몇 명? 여덟 명. C 문제만, C 문제를 맞힌 학생입니다. 자, 문제 잘 봅시다. B 문제만, 만, C 문제를 맞춘 학생은 여기 되겠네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뭐 색깔로 갈까요? 이놈이 지금 몇 명이라고 여러분? 열 명입니다. C가 열 명. 자, 그럼 A 문제와 B 문제는 맞추고 C 문제는 틀린 학생 구하라고 하니까 어디로 구해야 된다? 우리는 요 부분을 구하는 겁니다. 요 부분.
되셨죠, 여러분? 근데 세 문제를 모두 틀린 학생 없다니까 바깥쪽은 빵명인 거죠. 자, 그럼 여기가 열 명입니다, 여러분. 지금 체크한 데가. 그리고 여기를 x라 둡시다. 그러면 육 더하기 팔 더하기 x에다가 열 명을 더한 게 동글뱅이 세 개였는데 바깥쪽이 없대 했으니까 서른두 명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십사, 십여면 x 더하기 이십사는 서른두 명이 돼서 x는 몇 명이면 된다? 여덟 명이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겠나요? 자, 벤다이어그램으로 모든 걸 해결하고 있네요. 어째 보니까. 십오 번 갑시다, 여러분. 자, P 조건은 x제곱 빼기 삼 엑스 빼기 사는 영이니까 우리는 어떻게 할까? 인수분해하면 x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사, 그 다음 x 플러스 일은 영입니다. 그럼 x는 뭐가 나온다? 사 또는 마이너스 일이 나왔는데 어느 범위 안에 여러분? 이 마이너스 이부터 k까지 있는데 p가 충분히라고 하니까 나 화살 줄 겁니다. 그럼 p가 가지고 있는 거를 누가 이놈들이 이 안에 가지고 있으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서 일단 알 수 있는 건 누굽니까, 여러분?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거든요. 맞나요, 여러분? 그러면 사가 당연히 이 안에 들어와야 되니까 어떻게 될 거냐 하면 사는 k보다는 일단 작아야 됩니다. 근데 등호를 확인해 보려고 하니까 만약에 사가 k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할까요? k가 사라고 한번 생각해서 그림을 이렇게 만약에 새롭게 그려진다면 당연히 이 빨간색은 파란색 점 두 개를 포함시킬 수 없겠죠. 그럼 우리는 등호가 들어갈 수 없다. 답이 뭐다? k는 사보다 크다. 따라서 k는 사보다 큰 건데 여기서 뭘 했냐면 정수 x의 최소값이랬습니다. 따라서 정수, 아, x가 아니네요. k의 최소값은 사보다 크면서 정수의 최소값은 얼마가 될 거다, 여러분? 오라는 답을 얻는다라는 얘기죠. 이해됐나요? 자, 십육 번 가겠습니다. 자, 십육 번은 유형 중심에 있는 우리 부교재에서도 여러분 풀었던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자, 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생각하시고 분모가 또 보니까 x 더하기 이가 있습니다. 자, 그때의 x는 a에서 최소값 b를 갖는다. 에이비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요 식을 바꾸면 x 더하기 이보다 이가 영보다 크니까 요 모양과 똑같은 형태로 만들어줘야 된다. 선생님 여러 번 얘기했을 겁니다. 자, 그럼 x 더하기 바꿔볼까요, 여러분? 좀 써야 되니까 x 더하기 x 더하기 이분의 얼마? 십육은 우리는 x 더하기 이 더하기 x 더하기 이분의 십육이고 이는 없었으니까 마이너스 이. 따라서 벤다이어그램, 아, 벤다이 산술기하 평균 쓰시면요, 없어질 거고 십육이 남겠죠. 미안합니다. 빼기 이가 돼서 이 곱하기 사 빼기 얼마가 되나요? 이니까 답은 육이 되겠죠. 그럼 최소값은 육입니다. 자, 그런데 그때 무슨 값? A에서 X값 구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 두 부분이 덩어리인 거죠, 지금. 그럼 뭐 해야 된다, 여러분? X 더하기 이는 X 더하기 이의 십육이랑 같고, 제곱하면 X 더하기 이의 제곱은 십육. 중학교처럼 풀지 마시고 여기는 사 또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X는 이 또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근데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 X는 이가 됩니다. 그럼 따라서 우리는 이 곱하기 육은 얼마가 된다? 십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했던 것보다 여러분, 선생님이 아마 계산 실수를 안 했다면 문제가 별로 어렵지 않다고 많이 느꼈거든요. 왜냐면 여러분들 보충교재도 많이 풀고 있어서 많이 대단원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대신 선생님이 말했듯이 이런 어떤 개념들, 삼 단 논법 쓰고 이런 포함관계를 이용해서 진리집합과 명제 쓰는 관계들, 요거를 조금 더 명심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주시면 아마 우리 교과서에 있는 중단원 마무리와 대단원 마무리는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집합과 명제, 중단원 마무리 두 개도 마무리했고 대단원 마무리까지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 잘 보시면서 필기 틀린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고 여러분들 정리 잘 하셔서 이제 중간고사 다가오니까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여러분.